따로 그
그 따로 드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면 이럴 수 있죠. 그러니까 목사님이 목회를 너무 열심히 하시고 고마워서 목사님 휴가 가시는데 저 우리가 돈 드릴 테니까 뭐 10,000불 드릴 테니까 세계 여행하고 오세요. 농담입니다. 그러셔도 되고 아니면 목사님 휴가를 저쪽에 캘리포니아에 가족들이 글로 보러 간다 그러더라. 그럼 목사님 비행기표 우리가 사드릴게요. 라든가 아니면 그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유급 휴가는 월급 계속 받으면서 따로 돈 안 받고 휴가를 갔다 와도 월급이 깎이지 않는다. 그 얘기죠.
네, 잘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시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데 목사님들이 휴가를 덜 가면 자기가 목회를 열심히 하는 줄 알아요. 그리고 신실한 줄 알아요. 그런 오산입니다. 목회자들은 휴가를 꼭 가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는 목회 아니 저 휴가도 안 가고 휴가 다 반납하고 열심히 일해요. 저 귀엽죠? 하나님 바보야 그러실 거예요. 왜냐하면 목회자는 특별히 휴가를 안 가면 이 번아웃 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목회자의 영성은 우물하고 비교를 하면 우물을 가끔 쓰면 물이 차오르는데 물을 계속 퍼내면 물이 고일 사이 없이 이제 고갈되는 거예요. 영적인 상태가 그렇게 되면 목사님이 어떻게 되느냐? 사고 칩니다.
아, 그럼 또 한 가지요. 그 아까 목사님 그 영성 교육을 위해서 1년에 한 일주 정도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그거는 그 휴가하고는 별 상관없는 거죠?
예. 휴가는 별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목사님이 영성 개발을 위해서 아니면 내가 알고 있었지만 다시 좀 재교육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거 뭐 3, 4일 갔다 오셔도 되고 어떤 거는 긴 것도 있어요. 아니면 그걸 둘씩 나눠서 3, 4일씩 한 번, 두 번 갔다 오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그러니까 평생 교육은 여러 가지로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seminary에 다시 가서 신학교 가서 다시 배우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유명한 그런 그 워크샵 같은 데 가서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spiritual director one-on-one으로 가서 수도원 같은 데 가서 그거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 가지가 많은데 다 그 목사님의 need에 맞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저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그 evaluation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evaluation에 목사님이 꼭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목사님도 그거를 다 조용히 듣고 겸손한 마음으로 듣고 나에 대한 그럴까요? Criticism이라기보단 아니면은 목사님이 목회를 잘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시는 말씀을 귀 기울여서 들어야 할 의무가 있고 목회위원회 분들은 이 시간 잘 만났어. 내 목사님 하고 싶은 말 다 할 거야. 이런 태도가 아니고 목사님의 진정을 위하고 목사님 목회를 잘할 수 있도록 진심으로 기도하고 하시는 그런 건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그렇게 돼서 improve가 되면은 다 좋은 거예요.
문제가 생길 때 뭐냐면 목사님이 secure하지가 않아가지고 남들이 자기에 대해서 무슨 이런 건의를 하면 그게 나를 욕하는 줄 알고 그렇게 하는 건 목사님이 잘못된 거고, 교인들 중에도 아싸 잘 만났어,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해야지 목사님한테. 그래가지고 그때 물 만난 물고기 가지고 거기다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놓는 것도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믿는 사람답게 경건한 마음으로 해야 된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무슨 질문인지는 다 나와 있어요. 우리 연에서 하는 그 evaluation은 각 부문마다 심지어 휴가를 다 찾아서 쓰십니까? 라는 질문도 있고, 그리고 설교에서는 어떻게 설교를 하는지 또 각 난이 다 있고, 그러니까 한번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고 그걸 다 해서 evaluation을 그 자리에서 그 항목을 넘어가면서 다 목사님 얘기를 하시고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 영어로 말하면 exceed expectation, 생각보다 훨씬 잘하십니다. Met expectation, 우리가 기대한 거에 부응합니다. 아니면 did not meet expectation 하면 우리가 기대했던 거에 못 미친다라든가 있으니까 그 항목을 표시하고 나중에 다 끝났으면 목사님이 거기 사인을 해요. 다 듣고서는 전 여기 동의합니다. 사인을 하고 그거를 저한테 제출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난 걸 보고 쫙 보고 박대성 목사님은 evaluation 이렇게 나왔구나. 여기서 improve 할 게 뭐가 있게 되구나. 그러면 그 다음에 annual interview. 저는 모든 목사님을 annual interview 해요. 제 오피스 불러서 얘기를 하는데 그때 그거 보고 목사님 여기 나오고 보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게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기 대해서 뭐 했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 가서 공부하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훨씬 나아졌습니다라든가 아니면 아무것도 안 했어요. 목사님 아무것도 안 했네요. 그 뭐 하셨어요? 아, 제가 목회하다 바쁘고 피곤해요. 그래서 그 당신만 목회합니까? 하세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목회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책임 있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일이에요. 그 아까 그 우리 박대인 목사님 설교 말씀에 목자가 양을 다 뿔뿔이 흩어지게 하고 양을 돌보지 않았다는 거, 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박대성 목사님은 베다니 교회라는 양의 무리가 있고 저는 Central Maryland District이라는 77개의 교회가 있어요. 그게 제 양이에요. 제가 그 목회자들을 돌보지 않고 관리를 안 하면 77교회가 제대로 갈 수가 없죠. 그래서 모든 것이 accountability, 책임 소재. 내가 내 책임을 하느냐 안 하느냐를 결정하고 그걸 하는 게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자, 그러시면 그렇게 하고요. 일단 제가 이렇게 하고요. 나중에 질문 있으면 또 말씀하세요. 그 다음 넘어갑시다. 그 다음 나오는 게 재정위원회, <clears throat> Committee on Finance, 아니면 이거 청지기부 그러는데 Stewardship. 그러니까 Finance Committee는 뭐냐? 재정위원회는 뭐냐면은 교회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동재산.
부동산이고 아니고 유동재산을 관리하는 게 재정위원회의 일입니다. 재산관리위원회 따로 있죠. 재산관리위원회는 부동산, 땅, 건물, 아니면 큰 기계들 이런 거를 관리하는 게 재산관리위원회고, 재정위원회는 모든 liquid asset, 이 돈에 관련된 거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청지기부는 뭐냐? Stewardship이라는데 청지기부는 뭐냐면은 교인들로부터 해서 돈을 받아서 이런 그 stewardship 캠페인을 잘 할 수 하는 게 그 일인데, 큰 교회는 따로 있어요. 재정위원회 청지기 따로 있는데 중간 정도 사이즈는 재정위원회가 다 합니다. 그러니까 재정위원회의 책임이 무엇이냐? 교회 전체 재정, 재정 방향, 모금, 관리, 지출 등을 책임진다. 그리고 매년 교회 예산안을 편성하고 교회 임원회에 제출한다. 세 번째, 헌금을 계산해서 은행에 예금한다. 프로그램 예산을 관리한다. 재정을 위한 홍보 활동을 한다. 재정 보고를 한다. 그 다음에 재산 활동을, 자산 활동을 권장한다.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교회의 돈이 제대로 관리되고 교회가 하는 목회를 위해서 쓰일 수 있도록 하는 게 재산관리위원회예요. 네, 감사합니다. 재산관리위원회 흔히 착각하는 게 뭐냐면 돈만 많이 늘리면 되겠지. 돈 안 쓰고 돈을 교회에 100만 불 쟁여놓으면 좋겠지. 이건 절대 천만의 말씀. 교회 재산관리는 일반 회사의 재산하고 틀립니다. 일반 회사의 재산관리 목적은 뭐예요? Profit. 이윤을 많이 해서 좋은 거예요. 방법을 가리지 말고 재산을 많이 해서 이윤을 높이면 제일 좋은데, 교회 재산관리 철학은 무엇이냐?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돈을 제대로 올바로 쓸 수 있겠느냐? 우리가 돈 일전을 써도 이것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되겠느냐? 이거를 생각하는 게 교회 재산관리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교회를 여러 군데 가서 보면은 어떤 교회는 다 그냥 꼼꼼히 다 따져가지고 일불 쓰게 못 쓰게 해가지고 재산을 뭐 1 million dollar를 쌓아놨어요. 은행에다가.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리고 교회가 목회를 안 하고 교회 활동을 안 하고, 그러면 그 재산 놔두고 우리 항상 얘기해 for rainy days, 비 오는 날 위해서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듯이 너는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가서 그 복음을 전하라 했는데 그걸 안 하고 돈만 여기다 1 million, 2 million 다 뒤에다 갖다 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 그게 교회입니까? 은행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런 걸 생각하셔서 재정위원회 사람들은 항상 생각하고 기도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떻게 하면 교인들이 헌금한 이 돈을 제대로 관리해서 일부를 써도 극대화시킬 수 있는가, 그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나오시는 그 임원들이 누구냐면은 재정위원회 회장, 그 다음에 회계, 그 다음에 재정관리, 그러니까 잠깐만요. 제가 이 한국말은 제가 용어가 조금 그거 합니다. 제가 좀 보고 말씀드릴게요. 아, 여기 나오네요. 재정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목사와 부목사와 그런 전도사님들 다 오시면 돼요. 그리고 교회 임원회 회장, 평신도 대표, 평신도 연회원, 목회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재단이사회 이사장, 재산관리위원회, 그리고 그 재무서기, 영어로 하면 Financial Secretary라고 해요. 그분은 뭐 하는 분이냐면은 주일날 헌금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 헌금 들어온 거 세는 사람들 있죠. 세는 사람들이 다 적어가지고 체크는 체크대로 현금 현금대로 해가지고 다 보고서를 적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은행에 입금을 합니다. 입금을 한 다음에 입금표를 이 재정회계한테, 아니 그 재정서기한테 주는 거예요. 그럼 재정서기는 요번 주 11월, 오늘 8일인가요? 10일, 정신이 없네요. 11월 10일 주일날 들어온 입금이 뭐 6,500불이다. 그 중에 체크로 들어온 게 4,500불, 현금 그냥 loose money, 현금으로 들어온 게 얼마 해가지고 다 해서 갖고 있어야 돼요. 그거를 IRS가 아마 8년까지 keep하라고 그럴걸요? 교회에서. 8년인가까지 그런 그 기록을 keep해야 되는데 그 일이 그 임무가 재정서기가 할 일이에요. 그리고 재정서기는 한 사람 따로, 회계는 회계 따로. 왜냐하면 conflict of interest. 그 두 사람은 서로 왼편 오른편 나눠져 있어요. 한 사람은 돈 받는 것만 하고 다른 한 사람은 돈 쓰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audit을 할 때 auditor가 와서 보면은 돈 들어온 거하고 나간 거하고 맞아야 이 교회의 재정이 제대로 운영이 됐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매년 audit이 필요해요. 우리 연회에서 하는 게 그 fund balance라 해가지고 그걸 하게 돼 있고 교회가